자, 에프엑스가 다음과 같을 때 음, x가 일에서 미분이 가능하대. 어, 이거는 미적분 문제의 느낌이 많은 문제라 시험에 안 나올 것 같은데 그래도 살짝만 이야기를 해줘 볼게. 예를 들어 혹시 모르니까 x가 일보다 조금 클 때랑 그리고 x가 일일 때 그리고 x가 일보다 작을 때에 따라 이제 식의 부호가 좀 다르거든. x가 일보다 크다라는 말은 얘가 일보다 큰 수를 미친놈처럼 곱하지. 미친놈처럼. 그러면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극한이 되는 거지. 그럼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은 분모의 최고차로 분모 분자를 나누잖아. 그러면 x의 이엔승으로 나누면 일 플러스 x의 이엔승 분의 일 분의 에이엑스의 몇 승 남아있겠어? b제곱. 그리고 여기는 x의 이엔 마이너스 일 분의 사 빼기 x의 이엔승 분의 삼이 되는 거야. 그럼 얘는 사라지는 거지. 영이 돼서. 왜? x가 일보다 그래도 큰 값이라 일보다 큰 수를 미친놈처럼 곱하면 엄청 커지니까 그래. 그래서 에이엑스의 b제곱이 돼. 일보다 큰 영역에서 이 식이. 그 다음에 대놓고 x가 이일 때니까 에프이를 알 수는 있겠네. 그냥 여기다 이를 넣어보면 이분의 a 더하기 일이잖아. 됐지? 그 다음에 끝으로 이번에는 일보다 미세하게 작다라고 생각을 해야 돼. 일보다 조금 작은 수를 한없이 곱하면 영이 되는 거거든. 이 시험에 안 나올 가능성은 커. 이게 미적분이랑 좀 가까운 문제라. 자, 그래서 일보다 조금 작은 값 이런 걸 미친놈처럼 곱하면 소수점만 커지면서 엄청 작아지거든. 그래서 얘들이 영이 돼버려 이번에. 그래서 얘만 남아. 그래서 에프엑스는 사 엑스 마이너스 삼이 돼. 그래서 일에서 미분 가능하다니까. 이제 일 넣어보면 서로 값이 같아야 되니까 a는 여기다 일 넣어본 거야. 이분의 a 플러스 일이랑 얼마? 일 넣어보면 일이랑 같아야겠지. 그래서 a는 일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미분을 해보면 이 식을 미분하면 a, b, 어차피 a가 일이니까 x의 b제곱이라 bx의 b 마이너스 일승이지. 그 다음 얘 미분하면, 아, 미분 아니고 여기 미분해야지. 사가 됐지. 그래서 얘랑 일일 때의 미분계수 같아야 되니까 일 집어넣으면 b가 사가 되지. 얘랑 똑같아야 되니까. 그래서 합은 이제 정답 삼 번이 돼야 되는 거야.
자, 그 다음 십오 번. 서로 다른 두 실수 알파 베타에 대하여 음, gx 중 다음 중 옳은 것을 알파가 이, 베타가 일이면 불연속점의 개수는 두 개다. 아, 지엑스에 대해서 옳은 거지? 음, 에프엑스 어떻게 그려진다는 소리야, 에프엑스가. 영보다 작은 쪽은 알파니까 이렇게 이가 그어지고 영보다 큰 쪽은 이렇게 그어지고. 예. 근데 에프엑스는 아, 불연속점의 개수 찾으라고. 근데 A가 뭐지? A는 그냥 양의 실수다 라고 하고 있고. 음, 이게 에프엑스잖아 지금 그래프는. 그러면 요 말은 X축 방향으로 A만큼 평행 이동을 해보면 이 영인 지점이 A만큼 와버리면 그래프 이렇게 움직이겠네. 됐지? 자, 그러면 언제 불연속점 두 개 되겠네. 언제? 이 함수 에프엑스랑 이 함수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이를 곱해보면 이 라인에서 이 라인 보이지? 영이 되는 값이 없어. 좌극한 끼리 곱하면 이, 사가, 사가 되고 우극한 끼리 곱하면 이가 돼버리잖아. 또한 또 이 라인, 이 라인, 즉 좌극한끼리 곱하면 이가 되고 우극한끼리 곱하면 일이 되지. 그래서 불연속점이 두 개가 발견이 돼. 영하고 A에서. 실제로 식으로 풀어도 되지만 그래프로 파악하는 게 좀 깔끔해 보이고. 자, 그런데 이번에는 둘 중에 하나가 적어도 하나가 영이면 지엑스는 불연속점이 한 개네. 자, 그러면 근데 알파 베타가 모두 영일 수도 있는 거잖아. 그럼 불연속점이 없지. 불연속점이 한 개라고 뻥을 치고 있잖아. 둘 다 영이어도 되거든, 둘 다. 아, 서로 다른 두 실수구나. 이 말 못 봤네. 그럼 둘 중에 하나가 영인 상황이네. 그러면 한 놈만 영 줘볼게. 그러니까 대충 그래프가 이번에는 요렇게 알파가 요렇게 있고 베타가 아까 베타, 아, 알파를 요거라고 하고 베타를 영이라고 해볼게. 베타를. 자, 그러면 또 똑같이 그래프를 움직일 건데 X축 방향으로 A, 예를 들어 A만큼 또 이동을 했어. 그럼 그래프는 이렇게 이동을 했겠지.
됐지? 자, 그러면 보자. 이 라인에서 어째? 똑같은 라인이지. 좌극한은 요거 알파였잖아. 요것도 알파니까 이쪽은 알파 제곱이 되고, 이쪽은 이쪽은 영이 되니까 같다고 볼 수는 없지. 그 다음 또한 여기. 여기는 그래도 다행스럽게 되네. 되지? 어, 왜냐면 좌극한, 우극한이 모두 얘가 영이 돼주기 때문에 얘랑 관계없이 영에서 연속이 돼버리니까 불연속점이 하나로 바뀌네. 그러니까 다른 그래프로 또 예시를 들어보면 그래프를 두 개를 그려야 되니까 귀찮음이 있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번에는 이렇게 그려볼게. 그게 이만큼 평행이동을 했대. 이렇게 그려지겠지. 그럼 이 라인에서 얘가 이번에는 뭐가 돼? 이쪽이. 얘 때문에 연속이 돼버리잖아. 얘는 물론 이 라인에서 불연속이긴 해. 불연속이긴 하지. 그래서 불연속점이 한 개가 돼. 한 개. 맞네. 그 다음 디귿. 지엑스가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이 되도록 하는 두 실수 알파 베타가 존재하냐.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이 되도록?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 되도록 하는 값이 존재하냐. 주로 영하고 알파일 때가 문제가 되고 있잖아, 지금이. 그러니까 이 식이 limit 영에 대한 우극한 혹은 영에 대한 좌극한이 똑같으려면 어 영에 대한 좌극한은 항상 얼마냐? 알파고 여긴 베타가 되잖아. 그 다음에 이쪽에 뭐 영이 들어가 봤자 얘는 음수니까 음수라서 얘만 되겠네, 무조건. 그지? 지금 A가 양의 실수라는 점 잊지 말고 여기에 영 들어간 순간 에프 마이너스 에이니까 마이너스 A는 음수잖아. 그래서 알파, 알파가 돼버리지. 그래서 영에 대한 좌우 우극한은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A에 대한 좌우 극한을 좀 찾아놓고 가자. A에 대한 우극한, A에 대한 좌극한. 뭐 A에 대한 우극한, A가 양수기 때문에 양수인 얘들이 베타, 베타가 될 거야. 얘가 베타, 베타. 그런데 여기에다가 A에 대한 우극한 넣으면 영에 대한 우극한이 되니까 베타가 되지. 그리고 A에 마이너스를 넣어보면 영에 대한 좌극한이 되니까 알파가 돼.
어쨌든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이 되려면 얘들이 같아야 되거든, 무조건. 그럼 같으려면 어떤 조건이 성립하는지를 보자. 알파의 제곱이랑 알파 베타가 같, 같아야 되고, 또 베타 제곱하고 알파 베타도 같아야 돼. 그러면 여기는 알파 제곱 빼기 알파 베타는 영이고 알파 알파 빼기 베타는 영이니까 알파가 영이거나 알파랑 베타가 같아야 되는데 서로 다른 두 실수 알파 베타라고 했으니까 얘는 될 수가 없어. 그러면 알파가 영이면 되는데 아까 영일 때, 알파가 영일 때는 불연속점이 몇 개 발견됐어? 한 개가 됐으니까 안 돼. 왜냐하면 알파랑 베타가 둘 다 영이 될 수가 없기 때문인 거지. 여기도 마찬가지지. 알파랑 베타가 같거나 베타가 영이면 되는데 서로 다른 두 실수니까 얘는 안 되고 얘도 불연속점이 한 개였잖아. 그래서 디귿은 될 수가 없어 보여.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돼야 돼. 자, 십육 번이고 세 함수가 있을 때 f prime 영이 존재하면, 아니 그렇지, 이건 영에서 연속이기 때문에 미분 계수가 존재하는 거고, g prime 영이 존재하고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어, 다음과 같은 식이 성립하면, 요거는 뭐 이렇게 풀었어야 되나? 이렇게. 그 다음에 g prime 영이 얼마냐? g prime x가 존재하고 그랬어. 그러면 양쪽에 어떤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좋아. 그러면 일단은 이 사이에 뭘 끼워 넣어 볼게. 뭘 끼워 넣어 볼까? 삼 엑스 빼기 지 영을 끼워 넣어 볼게. 플러스 지 영 빼기 지엑스 이렇게. 그리고 분모로는 그냥 x 하나만 일단 줘볼게. 아니다, 일단 정리 좀 하고 하자. 그럼 얘가 이제 약간 분리 작업을 거치고 이렇게 되고, 이쪽은 마이너스로 묶은 다음에 이렇게 써볼게. 자, 그러면 얘들이 이제 미분계수가 원활하게 돼보자. 그럼 얘는 삼 엑스가 필요하지. 대신 삼 엑스를 곱해 놓을까?
아니면 양변을 좀 나눠치기 해도 되는데 나눠 놓을까 그냥. 그러자. 분모 분 양변을 그냥 x로만 나눌게. 가볍게 이렇게 x로 나눴다 칠게. 그러면 여기는 어찌됐든 마이너스 x 세제곱 x 세제곱이 되거나 이게 음수로 나눴다고 쳐도 이제 반대가 되긴 하겠지. 자, 그러면 이제 limit x를 영으로 보내볼게. 여기도 이렇게. 자, 그러면 얘는 원칙적으로 따지면 삼 엑스가 필요하지. 그러면 삼을 곱해놓고 얘가 뭐야? 삼 에프 prime 영이 되는 거지. 얘를 영을 넣어보면 영, 지영으로 가까운 좌표니까. 얘 또한 얼마야? 아, g prime이네. 얘는 마이너스 g prime 영이 되지. 그러니까 이 g prime 영이 얘를 영으로 보내면 영이 되고 얘도 영으로 보내면 영이 되잖아. 그러면 얘는 샌드위치 정리에 의해 얘도 영이 돼야 된다라는 거지. 그래서 g prime 영은 영이 돼야 돼. 그 다음에 에이치 일이 삼, 에이치 이가 십이고 x는 영보다 큰 범위에서 에이치엑스가 미분 가능하고 다음을 만족시키면, 참 귀찮은 작업이 계속 진행이 되고 있는데 요거 보이지? 그러면 그 선생님이 방금 니은 가지고 놀듯이 일단 삼을 빼볼게. 삼을. 삼을 빼봤어, 식에다가. 그치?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미분계수처럼 되려면 양변을 뭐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눠야 되는데 이렇게 되고, 예. 그 다음 또 십을 빼볼까? 이번엔 십을 빼보면 됐지? 그 다음에 양변을 뭐로 나눠볼까? 어, x 빼기 이로 나눠볼게. 그러면 이 삼이 지금 뭘로 바뀌겠어? 에이치 일. 얘는 에이치 이로 바뀌겠네. 그럼 양변을 이제 극한을 보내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죠. 얘는 먼저 x를 얼마로 보낼까? 일로 보내면 여기는 약분이 되면서 삼이 되지. 그리고 여기는 h prime 일이 되고 이쪽은 음, 무한대가 되네. 무한대가 돼. 그런데 이렇게 풀면 안 되겠다. 어, 이건 함수 느낌으로 접근을 하는 것 같기는 하다. 어, 이렇게 접근하면 한도 끝도 없겠다, 얘는. 얘는 이렇게 접근해야 될 것 같아. 그냥 그래프로 풀어야겠네. 뭔 말이냐면 이 그래프를 잠깐 그려볼게요. 두 개를. y는 삼 엑스. 이게 y는 삼 엑스. 그 다음 y는 오 엑스. y는 오 엑스는 이렇게 그렸죠. 그리고 양수인 쪽에서는 에이치엑스가 이 사이를 지나가야 되는데 누구랑 누구를 찍고 가래. 내가 지금 그릴 에이치엑스는 어, 일 콤마 삼을 찍어야 되고 여기 아, 이 콤마 십도 찍어야 되네. 여기 이 콤마 십. 그리고 이 그래프보다 위에 있고 이 그래프보다 아래에 있는데 여기를 꼭 찍으면서 가려면 에이치엑스는 대략 뭐 이런 식으로 그려줘야 되죠. 뚫고 가면 안 돼. 뚫고 가면 안 돼. 어찌됐든 찍고만 가야 되니까 이 사이에 있어야 될 에이치엑스는. 그러면 이때 접선의 기울기, 즉 h prime 일은 삼이랑 똑같아야 되고 h prime 이는 이, 얘가 접선이 돼버리니까 오가 돼야 되는 거지. 그래서 팔이 맞아. 그래서 얘는 오 번이 답이 돼야 되는 게 맞아. 이거는. 자, 그 다음에 십팔 번 볼게. 최고차항의 계수가 이인 삼 차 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그림과 같이 에프엑스의 그래프와 직선 y는 k의 세 교점이 있다. 에이비씨의 x좌표를 알파, 베타, 감마라 할 때 에이씨를 칠이라 하고 f prime 베타는 마이너스 이십 정도다. 에이비와 비씨의 길이의 비를 구해라. 뭐 그런 문제네.
최고차항의 계수가 이라고. 참 모르겠네. 그럼 에프엑스는? 어쨌든 쌤은 식을 또 이렇게 시작을 하겠지. 이 식을 이제 이렇게 잘 잡아놓고 시작을 하면 돼. 자, 어찌됐든 그리고 잘 모르겠으니까 일단 에이씨의 길이로 얻을 수 있는 식이 하나 있긴 하지. 감마 빼기 알파는 칠이야. 요 정도밖에 없어. 두 번째 이거 미분을 해보자. 미분해보면 얘는 이, x 빼기 베타, x 빼기 감마, 이, x 빼기 베타, x 빼기 감마, 이, x 빼기 알파, x 빼기 베타 이렇게 되지. 그래서 베타를 넣어보자. 베타를 넣어봤더니 얘 사라지고 얘 사라지고, 오, 이상하다. 식 잘못 썼다. 두 번째 게 잘못됐지. 여기 두 번째 게 잘못됐어. 생각 없이 썼어. 이 얘 미분하니까 x 빼기 알파, x 빼기 감마. 얘만 사라지지. 베타 넣으면 얘만 남았어. 이 베타 빼기 알파, 베타 빼기 감마가 마이너스 이십이래. 음. 자, 그러면 지금 우리가 파악해야 될 게 뭐야? 에이씨의 길이인 베타 빼기 알파잖아. 그 다음 비씨의 길이인 감마 빼기 베타고, 이게 필요하네. 어? 여기에 비슷한 모양이 나오긴 하는데. 음. 하나씩 찾을 수는 있다. 음, 감마가 알파 플러스 칠이잖아, 지금. 감마. 그럼 어떻게 찾지? 보일 듯 보일 듯 안 보이네. 칠. 최고차항의 계수가 이. 뭐, 기울기 조건 좋고. 에이씨, 비씨. 얘가 일보다 큰데. 이게 좀 더 크고. 뭐지? 여기에 비슷한 모양이 나오는데 지금 되게 헷갈리네.
음, 여기 잠깐만 이거 연립을 좀 시켜볼까? 이 베타 빼기 알파, 베타 빼기 알파 빼기 칠은 마이너스 이십이고, 어, 베타 빼기 알파를 잠시 t로 치환하면 이티, 티 마이너스 칠은 마이너스 이십, 이티의 제곱 마이너스 십사 티 플러스 이십은 영 되고 t제곱 빼기 칠 티 플러스 십은 영이니까 t는 이 또는 오가 되네. 맞지? 그러면 여기가 이가 돼야 말이 되겠네. 그치? 문제에서 어, 에이씨가 더 작아야 되거든 지금. 그래야 여기가 이가 되면서 여기가 오가 되는 거지. 결국 에이비는 이, 비씨는 오가 되면서 정답은 사 번이 돼야 되네. 아, 이 사소한 연립 한 번이 문제를 해결하게 해주네. 여기다 넣어보니까.